이 아트스페이스 호화는 호반문화재단에서 운영하는 비영리 전시 공간이고요. 이천이십이 년 삼월부터 이곳에서 이제 개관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비영리 전시 공간이라서 어떠한 영리 목적으로 전시를 여는 것은 아니고요. 국내외로 활발히 활동하는 작가님들을 소개하고 현대미술계의 다양한 이슈를 주목하고자 어, 저희 호반문화재단에서 이렇게 개관을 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앞에 있는 이 작품은 호반문화재단 소장품입니다. 그래서 전시가 바뀌어도 항상 상설로 이렇게 전시를 하고 있고 저희 재단과 아트스페이스 호화의 시그니처로 이렇게 항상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는 혼종의 만화적 캐릭터로 어, 동시대성의 각기 다른 한 토막씩을 이야기하는 사인의 네오팝아트 작품을 소개하는 전시입니다. 미구엘 앙헬 피네즈라고 하는 스페인 마드리드에서 활동하고 있는 팔십팔 년생 젊은 작가분이세요. 화면을 언뜻 보면은 굉장히 이제 익숙한 디즈니나 픽사의 캐릭터들이 네, 맞아요.
반이 비슷해.
바니 캐릭터, 도라에몽 캐릭터처럼 익숙한 캐릭터들이 마구마구 화면을 뛰어다니면서 동시에 그것들이 복제되어 있는 패턴화된 화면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멀리서 보지 않고 좀 더 유심히 보면은 온전한 캐릭터가 한 군데도 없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인간이 자연에 개입해서 발생시킨 동물 복제 문제에 대해서 문제점을 얘기하고 있고, 또 다른 하나는 소비자에 의해서 원본이 계속 훼손되고 복제되는 디지털 기술 시대의 문제점을 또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미지가 상당히 귀여워서 많은 분들이 이 내용이 이렇게 딥한 것에 대해서 약간 갭을 느끼는데 그 갭 자체가 좀 이 작가님 작업의 매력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른 작품들은 모두 더 딱 종적으로 멈춰 있는 것 같은 반면에 얘네들은 아주 역동적으로 움직이는 그 운동성을, 시지각성을 확 포착한 듯한 느낌이 드실 거예요. 움짤이라고 하는 지아이에프 파일의 모습을 아날로그적인 회화적 필치로 빠르게 포착한 것입니다. 여기에 있는 톰 캐릭터 같은 경우 원래 움짤에서는 뭔가 어떤 대상을 보고 반해서 이 눈이 빠르게 러브 표시가 막 돌아가면서 입에서는 하트를 뱉어내는 움짤이거든요. 그래서 가장 가까이 있는 이 하트 부분을 어, 이 물감 덩어리를 그대로 찍어 발라서 가장 앞쪽에 돌출된 것처럼 또 표현을 하고, 참고로 여기 작가님은 갤러리 조선 전속 작가님이세요. 나이가 굉장히 어린데 어, 느낌도 굉장히 좋고 작품 자체도 좋아서 시장에서 굉장히 많은 사랑을 요새 받고 있는 작가님이세요. 보면은 일본 애니메이션에서 많이 볼 법한 미소녀 캐릭터로 얼굴을 그렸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윤성 작가는 어, 등단한, 데뷔한 이후로 쭉 지금까지 서구의 오랜 텍스트를 일본의 미소녀 캐릭터 화법으로 재해석하는 작업을 지금까지 이어오고 있습니다. 이쪽에 메두사나 다나에 시리즈처럼 이천십 년대부터는 그리스 로마 신화나 아니면 서양 미술사에서 오래 사랑받아온 여성 캐릭터들을 주로 이렇게 일본의 미소녀 표현 방법으로 이어오고 있는데요. 바로 이 미소녀 표현 방법이 모에 의인화라고 합니다. 만화의 이제 한 컷 한 컷처럼 캔버스를 작가가 재단을 했고 얼굴이 확대돼서 표현이 되었는데요. 전신 시리즈를 보게 되면은 포즈도 굉장히 역동적이고, 여기 뒷면에 보시면은 이 메두사 시리즈의 조각 버전도 나와 있거든요. 자신의 어떤 조형 언어를 여러 가지 기법을 적용을 해서 계속 계속 변주시키는 게 작가님 작업 특징입니다. 아트몬 작가는 거의 우리나라 이제 일 세대 팝 아티스트라고 볼 수 있을 거예요. 이동기 작가님이라고 하는, 어, 제일 유명한 한국의 팝 아티스트, 일 세대 팝 아티스트인데요. 이질적인 코드를 혼합한 팝아트적 캐릭터 회화로 자신의 삶과 신념을 담아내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익숙하게 봤던 것들을 재해석하고 충돌시켜서 고정된 의미를 헤집고 재해석하는 것이 팝아트의 본질과 좀 맞닿아 있다고도 볼 수 있겠죠. 그 건물 앞에 작가님이 자주 사용하는 사랑스러운 캐릭터 두 명이 앞에 이렇게 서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강아지가 등장을 하는데 모타루라고 하는 실제로 작가님 반려견이에요. 우리 사투리 중에서 모터루 불어하냐라고 할 때 모터루에서 나온 거라고 합니다. 작가님의 와이프분을 캐릭터화한 여성이라고 합니다. 토끼띠라고 해요. 그래서 토끼탈을 이렇게 항상 쓰고 있고 이름은 가지라고 명명했다고 합니다. 네. 보티첼리의 비너스의 탄생이라는 유명한 명화가 있죠. 거기에 있는 이제 비너스의 모습을, 그리고 그 뒤에 배경에는 다양한 현대적 도상과 전통의 상징들이 막 또 들어있습니다. 뭐 페이스북에 좋아요 표시도 있고 웃고 있는 이모티콘도 되어 있고요. 근데 무엇보다 이제 눈에 가장 강렬하게 들어오는 것은 빨간색 배경 위로 패턴화되어 있는 루이비통의 모노그램 로고랑 슈프림 로고 있죠. 모노그램 루이비통이라고 하는 완전 하이엔드 브랜드와 슈프림이라고 하는 스트리트 브랜드, 이런 상하위 브랜드를 막론하고 한 화면 안에 이렇게 충돌시키는 것이 이 작품의 특징입니다. 고블린 모드가 작년에 정식으로 영국 사전에 등재된 신조어이거든요. 고블린이란 뜻 자체가 도깨비인데 고블린 모드라고 하면은 사회적 규범을 거부하고 뻔뻔하고 자유분방하게 구는 태도를 뜻합니다. 지금은 이제 그 단어가 좀 의미가 확장돼서 전복적인 사고를 통해 새로운 규범을 만드는 이천이십이 년대의 새로운 시대 정신으로 사용되고 있거든요.
이러한 태도가 이번 전시들의, 전시 작가들의, 어, 작품에 대한 태도 혹은 시각화하는 방식과 궤를 같이 해서 이렇게 짓게 되었어요. 여기 나온 작가들도 이런, 어, 혼종의 캐릭터 회화로, 어, 기존의 예술 관념으로부터 벗어나서 새로운 또 미적 규범을 또 제시하고 익숙한 가치 판단을 유보하게 만들기 때문에 고블린 모드 자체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번 전시 작품들이 어떻게 또 현시대와 조응하는지 또 한번 생각해보고 사진도 한번 많이 찍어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궁금한 거 있으시면 또 물어보세요. 네.